아, 처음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저는 世界で一番超かわいい 메메짱이라고 한다네요. 다들 만나게 돼서 반갑다네요. 와, 자, 이름 메메. 원래 이름은 미에인데요. 메메라는 탐정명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거네요. 왜 탐정명을 따로 쓰냐고요? 그것이 바로 간지. 메메짱이 살고 있던 곳은 하늘에 둥둥 떠다니던 부유섬이었는데요. 중심구역에 있는 사립학교에 메메짱이 다니고 있을 때였는데요. 친구가 없어가지고 혼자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도서관에 자주 있었는데요. 도서관에 자주 짱 박혀 있다 보니까 책 읽을 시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추리소설을 읽게 되고 탐정의 세계를 동경해버리게 되었다는 거네요. 무엇보다 가장 좋아하는 건요, 귀여운 것을 수집하는 일을 좋아하는데요. 피규어 모으는 걸 가장 좋아한다네요. 여기서 두 번째 줄이 가장 중요해요. 구독자 십만, 다키마쿠라 피규어 제작하기. pen name은 부카메인데요. 부하라는 뜻의 일본어가 부카래요. 거기에다가 카메라고 거북이를 일본어로 바꾼 거를 더해서 부카메인데요. 트위터의 라이브 태그는 메메 on air고요. 어, fan art 태그는 아트포 메메, 센시티브 태그는 알 십팔, 알 십팔 메메고요. 어, <laughs> 팬 태그는 저스트 포 메메라네요. 다른 이슈가 있었을 뿐이지 절대 욕을 한 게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음, 음. 많은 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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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용 맞나요? 애용? 애용? 음, 많은 애용 바란다네요. 어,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요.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잘 보이시나요? 메메짱은 이렇게 생겼고요.
와우.
어, 잠깐만, 다들 어딜 보시는 거예요? 다들 허벅지만 보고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변태 헨타이 오타쿠 새끼들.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음, 차! 이렇게 코트도 벗을 수 있다는 거네요. 오늘 데뷔 방송 여러분들 괜찮게 보셨나요? 다들 고맙다네요.